심상찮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관악구 위원 평당원 김진숙입니다. 먼저 사례 발표에 앞서 가지고요, 제가 제비란 얘기하라고 바쁘니까 시간 관계상 벗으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여기 내려오려고 하다가 지난주에 화상을 당했어요. 화상을 당했는데 아 뜨거 하는 순간 아 정책당대회 <laughs> 제가 여기 발표를 하기로 했는데 이거 큰일 났구나, 이거 못 내려가겠구나, 그래가지고 막 병원에 이제 급하게 실려가고 그래가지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그날 괜찮더라고요. 괜찮고 상태도 뭐 그렇게 많이 얼굴 같은데 안 다치고 그래가지고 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든 제가 <laughs> 오려고 이제 했고요. 내가 불타는 마음을 가지고 이 정책당대회 준비하다가 진짜 불에 타버렸다니까요. 이거 큰일 날 뻔했어 내가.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면 이제 내가 이거 장사 끝나고 2시까지 제가 식당을 해요. 이제 장사 끝나고 2시까지 초안을 작성해 놓고 정말 나름 열심히 했는데 이 더운 여름날 얼마나 제가 열이 받았겠어요. 그래도 이제 이만큼 정말 얼굴 많이 안 다치고 이 정도로 끝나게 해준 건 정말 우리 통합진보당에 대한 우리 동지들의 보살핌으로 내가 이렇게까지 많이 안 다쳤구나. 앞으로 더 통합진보당에 더 열심히 충성을 해야겠구나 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사례 발표를 할게요.
노무현 정권 때
2011년 제가 처음 우리 당원들이
김근태 대표가 광주를 오셨습니다. 그때 열린우리당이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것 좀 꺼주세요.
그때 광주에 와서 광주에서 힘과 용기를 얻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 당원들이 이제 2011년 겨울 김장 봉사를 하는 날 제가 처음으로 그날 당 가입을 했어요.
했을 때 어쩐지 그때 짜증이 났습니다. 언제까지 광주가 영국의 힘과 용기만 불어넣어줘야 되는 것인지, 광주 시민들이 그렇게 민주주의를 바라고 통일을 바라서 목숨을 바치고 한평생을 살아와서 이제 죽을 다 하는데 언제까지 할 것인가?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아, 예.
짜증을 낸 적이 있습니다. 오늘 민주노동당이 정말 크나큰 시련을 겪고 광주에 왔습니다.
잘 들려요? 네.
제가 2011년 김장 봉사를 하는 날, 그날 당원 가입을 했는데 그날 우연찮게 가입을 한 거예요. 밖에서 상거래에서 막 이렇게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려서 나가보니까 김장 봉사를 한다고 남자들이 모여서 막 속을 버무리려고 하는데 보니까 웃기지도 않아요. 무슨 테이블을 깔아놓고 그 위에다 젓국을 막 다 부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무슨 김장을 이렇게 하냐고 큰일 난다고. 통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제가 제 거를 이제 빌려다 줬는데, 아 빌려다 주니까 정작 이거를 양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없는 거예요. 여자도 한 명도 없고. 야 이거 완전히 코 꼈구나 오늘. 이제 그래가지고 그날 결국은 장사 못했어요. 못하고 제가 진두지휘를 다 하고 배달까지 마친 상황에서 아 저한테 하는 말이 또 뒤풀이 한다고 고기 삶아달래요. 돈을 갖다가 더 주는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사갖고 와서 그걸 그냥 삶아달라는 거야. 그러면 뭐 가스비도 안 주지. 그래서 그러자고 그러며 삶아줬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봉사한다고 해서 제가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제가 그날 술하고 밥하고 제가 다 쐈습니다. 잘했죠? <laughs> 그리고 이제 그날 이정희 대표님도 처음 뵙고 그날 당가입을 하고 이제 그렇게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렇게 시간만 가고, 저는 뭐 정치나 정당에서 잘 몰라요. 모르니까 그냥 시간만 가고 있다가 이제 당원들이 집에 <laughs> 식사하고 술 한잔 드시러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당 얘기하고 이정희 대표님이 하시는 일하고 또 우리 당이 추구하는 일 뭐 이런 것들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 가족들, 지인들, 뭐 친구들 이렇게 당원 가입을 시켰는데, 당원 가입을 시키라는데 말을 잘 안 들어요. 이게 술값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뺏기고 와 미치겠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찍으면 저는 실패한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는 또 당원을 제가 관악당원을 열심히 하면서 제가 하나 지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가 가면 모두가 간다. 한 번 가면 영원히 간다. 멋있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우리 당가입 시킨 사람 중에서 제 초등학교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요것들 머시마 세 명이 술을 한 잔씩 먹으러 왔는데, 아니 갑자기 그날 통합진보당 얘기를 꺼냈더니 한 명이 막 이정희 대표님 욕을 하는 거예요. 이제 술 한 잔 먹고 그 대선 때 그 토론을 한 거 보고, 그래서 야 욕하지 마 우리 대표님한테. 그래도 너 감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서 이제 막 설명을 했죠. 우리 통합진보당에 대해서. 아 그랬더니 조금씩 관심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때는 이때다고 술을 왕창 먹였죠. 이제 제가 왕창 먹여갖고 이제 당원 가입서 가져가고 써 그랬죠. 그랬더니 아이 가만히 있다가 <laughs> 이 친구입니다. 잘생겼어요 인물은. 그래서 이제 그날 당가입을 했어요. 당가입을 해갖고 이제 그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당원 가입은 제가 시켰지만 우리 관악당원들이 수시로 이제 저희 집에서 모여요. 모이면은 이제 요 병관이한테, 박병관이나 친구한테 전화해서 이리 와라 저리 와라. 어? <laughs> 박병관이라는 친구가 이제 당원 동지들이 자꾸 불러요. 부르니까 이제 같이 친해지고 서로 호감도 갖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마음의 문을 열게 되더라고요. 동지들이 너무너무 착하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순수하고. 그래서 여기 지금 광주에도 여기 당연히 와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병관이가 또 산을 좋아해요. 근데 우리 이제 관악 모임이 엊그제까지 이렇게 우리끼리 하는 소규모 모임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 네 가지로 늘어났어요. 늘어났는데 첫 번째는 이제 산악회, 희망사랑 산악회라고, 그 산악회는 이제 예전부터 제가 활동하기 전부터 있었던 산악회인데 거기는 뭐 당원이 아닌 사람도 그냥 가는 산악회예요. 누구나 갈 수 있고. 그래서 병관이가 마침 산을 좋아해서 이제 그 산악회 모임을 갔는데 그것도 친구 중에 한 명이 다른 친구가 또 산악회를 좋아하는 거예요. 산을. 그래서 그 친구가 그날 산악회를 갔다가 저희 가게를 또 왔습니다. 뒤풀이를 하러. 이제 점심 겸 이제 먹자고. 근데 저한테 딱 걸렸죠. 그날 물론 단가입을 했습니다. 그 친구도. 예? 예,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못 왔어요. 다음에 꼭 참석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희망 텃밭이라고 있어요. 희망 텃밭인데 이거는 이제 우리 당원들끼리, 여기도 당원 아닌 사람들 당연히 다 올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고추도 심고 상추도 심고 열무도 심고, 저희가 그 열무김치 뽑아가지고요, 우리 부위원장님이 직접 열무김치 담아서 이정희 대표님께 전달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서 저 삽질도 잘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텃밭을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희망 텃밭 회장님이신 이동환 위원장님께서 원래 잘 활동 잘 안 했어요. 약간 뺀질뺀질거리시고 잘 안 하시다가 요번에 회장님을 감투 하나 딱 씌워줬더니 무지하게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에? 진작에 감투 하나 써줬어야 되는데. <laughs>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요번에 당원, 신입 당원도 많이 가입시키고요. 광주에 진짜 한 명이라도 더 같이 오려고 열심히 많이 노력하셨어요. 저 참고로 제가 총무인데요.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여성 당원 모임. 여성 당원 모임을 이제 결성을 해서 저희가 모이는데요. 우리끼리 이 여성 당원 모임은 정말 진지하고 공부하고 토론하고 그런 모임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여성 당원 모임 중에서 그리고 제일 우리가 첫 번째 과제를 뽑는 것은 이제 당권자를, 활동 안 하는 당권자들을 활동하게 만들고, 활동 안 하는 이제 비당권자들, 가만히 있는 그런 비당권자들을 우리가 끌어내서 당권자로 이렇게 만드는 게 우리 목표거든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저기 당원들이 할 일은 최우선 과제는 당원들을 많이 많이 가입을 시키는 게 저는 최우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번에 당연히 비당권자에서 당권자를 한 명 끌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여기 물론 광주에 와 있고요. 정소년 씨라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잠깐만요. 순서가 안 보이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영림 씨라고 또 저번 주 월요일 날 신입당원 가입을 했어요. 했는데 42살이고 우리 여성 모임에 같이 나오기로 했고 여기 광주에 와 있습니다. 일어나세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제가 감히 생각컨대 뭐 촛불 집회나 1인 시위나 우리 저희 관악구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당원 가입시키는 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최우선이고요. 제 딸은 진즉에 가입했고 아들은 군인이어서 이제 요번 5월 달에 제대를 했어요. 근데 이놈이 5월 달에 제대하면서 사고를 쳐가지고 애를 동시에 같이 낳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머니예요. 제가 할머니인데 문제는 저도 결혼을 일찍 해서 애를 좀 일찍 낳았어요. 근데 닮을 걸 닮아야지. 가르쳐주지 않아도 저런 걸 어떻게 저렇게 잘하나 몰라. 그런 거 누가 안 가르쳐줘도 그렇게 다 잘해요. 그래서 이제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같이 이번에 당가입을 시켰고요. 뭐 삐죽거리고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재정적 지원을 모두 끊는다 그랬죠. 그러면은 무조건 들어야지. 군인이어갖고 뭐 돈도 벌어놓은 것도 하나도 없는데. 그래갖고 당원 가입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희 <laughs> 일단은 가족, 지인들, 친구들 이런 분들을 다 이렇게 우리가 정말 찾아보면 우리 개인 한 사람당 뒤에는 200명의 아는 사람들의 줄이 있다고 해요. 우리들이 눈을 좀 켜고 찾아보면 당장이라도 조금만 신경 쓰고 그러면 5, 6명 정도는 우리가 당원 가입을 시킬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당원 가입 시킬 때 당당하게 얘기하면 돼요. 내가 자신감이 먼저 있게 당당하게 얘기를 해야지, 괜히 내가 쭈삣거리고 내가 어색하게 하고 그러면 듣는 사람이 가입을 안 합니다. 절대로. 뭐 알든 내가 많이 알든 모르든 그 사람이 많이 알든 모르든 듣거나 말거나 그냥 큰 소리로 무조건 자신 있게 얘기하면은 얘기해야지 그게 물론 가능한 거지. 제가 신입당원을 많이 가입시킬 수 있었던 것은 이 무식한 나의 자신감과 무한한 통합진보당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그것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우리는 신입당원들 다 가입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설사 가입 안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당에 대해서 알리고 이정희 대표님에 대해서 알리고 해가지고 선거 때 어디 찍어야 되나 고민하는 사람들 찍어줄지도 압니까? 표라도 한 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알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우리 동지들도 자신감 있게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 해야겠네요. 나오셨네.
동지들, 우리 모두 당당한 당원이 됩시다. 동지들, 우리 모두 자신있게 행동하는 당원이 됩시다. 우리가 원하는 세상이 오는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갑시다. 제가 승리의 그날까지 선창하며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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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지들이 같이 하고 끝내겠습니다. 동지들이여, 승리의 그날까지!
탈락이다, 탈락. 끼리에 안 끼리. 위원장님과 끼리 해야 됩니다.
잘한다.
들린다, 들려.